안녕하세요, 비원입니다. 우선은 아직 정식 이벤트 구성을 못해서 이렇게 또 간이 이벤트로 찾아오게 되었고요. 이번 간이 이벤트도 영상 속 댓글을 달아주신 고마운 분들께 보답하고자 알았습니다. 우선은 중복 번호가 좀 많아요. 그래서 혹시나 당첨이 중복되면은 한 번만 인정하고 그 기회는 다른 분들 추가로 추첨하겠습니다. 댓글로 달아드릴 것 같아가지고 대부분 댓글 좀 확인해 주시고요. 그리고 당첨자분들께서는 오픈 채팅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주소, 우편번호 꼭 기한 내에 남겨주셔야 됩니다.
이 당발 말고 우선은 제가 댓글로 확인한 분들 중에 한 3분 정도 추렸는데요. 누피님, 초밀집사님, 써니님, 이분은 당첨 번호랑 상관없이 당첨 확정이고요. 그리고 이분이 혹시나 추가 당첨이 되면은 그건 기회는 한 번이니까 다른 분들께 제가 추가 당첨 넘길게요. 19번님, 10번님, 20번님. 아, 다 초반 번호라서 한 번만 더 뽑을게요. 79번님 축하드립니다.